이번에 해볼 게임은 Jimmy Poo입니다. 게임 설명 한번 보자면 달려라 지미 달려! 점프도 하고 말이죠. 일단은 시작해서 알아보면 될 것 같아요. 메뉴에서는 알 수 있는 정보가 없기 때문에. 자, 그러면은 아무렇게나 눌러서 시작을 해줍니다. 자, 바로 시작! 이렇게 일단 가면 되는 점수 게임인데요. 이 친구 일단 뭔가 흘리고 다니는 거 보니까 요거 살짝 똥인 것 같은데 화장실 관련 물품들이 이렇게 나오거든요. 이 녀석 똥인가? 아, 이거 더러워 이 자식아. 자, 이렇게 계속 아이템 나오는 걸 먹어주면 되고요. 굉장히 부금도 좋죠. 자, 똥을 그만 흘려야 될 텐데 너무나 많이 흘리고 있구나. 설사인가. 자, 그건 아무튼 모르겠지만 일단은 계속 먹어줍니다. 점수를 제가 7200점까지 먹었는데 저거 쉽지는 않더라고요. 이거를 말하면서 갈 수 있을까? 정말 어려울 것 같은데. 자, 그래도 아직까지는 잘하고 있습니다. 나 조금 잘할지도? 왜냐, 좀 많이 했기 때문에 잘하는 거거든요. 오, 벌써 죽을 뻔했네. 이 게임 일단 더블 점프가 가능하기 때문에. 아이고, 조작 방법을 안 알려드렸네. 조작 방법은 Z키랑 방향키만 눌러주면 됩니다. 저거 못 먹어줄 것 같아. 먹을 수 있는 것만 이렇게 야무지게 먹어주면 되죠. 자, 벌써 3000점? 오, 설마 내 기록 깨나? 만점이 살짝 목표긴 한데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. 자, 점수 많이 먹고, 아, 비싼 게 확실히 있긴 있네. 아이고, 아이고, 책이 좀 비싸. 저런 건 좀 먹어줘야 되고. 오, 빨라졌다. 자, 굉장히 쫓기고 있습니다. 오, 하지만 이렇게 2단 점프를 이용해 주시면은 금방 넘어갈 수 있다는 말씀. 요거 어떻게 샀지? 도대체 어떻게 살았을까 이거는. 자, 결국 살았고, 살고, 오오오, 오, 점프 실수했다. 와, 진짜 죽을 뻔했는데 또 살았습니다. 운이 좋구만 이거. 자, 점프 빠르게, 천천히, 천천히 하면 안 되고 살짝 급하지만 열심히 점프를 해줍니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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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얼마나 빨리 따라오는 거야. 너무 빨랐는데 이거? 하지만 바로 점수를 갱신하면 7400점 됐죠? 일단 여기까지 올 수 있을 것 같은데 다시? 가능할지도? 자, 7400점까지 거의 다 왔거든요? 설마 이 점수를 갱신하나? 자, 벌써 갱신을 했습니다. 8000점까지 일단은 돌아왔는데, 오, 됐다. 9000점 가자. 자, 이 기록을 갱신했다고? 오, 자, 점점 기록을 넘고 있죠? 9200점 가자. 만점까지 얼마 안 남았어. 아! 만점까지 얼마 안 남았는데 이걸 실수해버린다고? 요거는 좀 그런데. 다시 한번 왔는데, 우와우, 이게 벌써 따라온다고? 도대체 9750점은 어떻게 온지 모르겠지만. 자, 이렇게 해서 Jimmy Poo를 한번 해봤습니다. 이렇게 똥이 이렇게 점수를 모으는 것 같은데 이 도시 위를 날아다니면서, 와, 근데 9750점 제가 생각해봐도 이건 도대체 어떻게 간 것인가. 이건 편집하면서도 이해가 안 갔지만 그때는 각성을 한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요거 정도면 점수를 한번 얻는 게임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. 여러분들도 과연 얼마나 얻을 수 있을까? 저는 여기가 한계입니다. 피지컬이 안 좋아, 피지컬이.